다른 사람들은 이분의 욕심을 몰라요.
네네네네.
네. 가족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족이요?
가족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선생님에게 어느 한 분의 사주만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남자분이시고요.
남자분이시고요.
네.
이분은 첫 번째 대기만성형이에요. 네.
어, 네네네, 네.
이분은 대기만성형이시고요. 빛을 못 보다가 꾸준히 노력하시면서 어느 순간 확 터지시는 분이에요.
예. 어, 어.
네.
기회가 온 건가요, 그럼?
네. 그리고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음, 네.
욕심도 많으세요. 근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이분의 욕심을 몰라요.
네네네네.
네. 이렇게 되고요.
네.
그리고 언변이 좋으세요.
음,
어, 이분은 언변이 좋기 때문에 이분은 음, 아나운서나,
네.
네, 아니면 뭐 연예인을 해도 괜찮겠네요.
음, 어,
연예인을 해주셔도 되는데,
예, 예.
연예인 중에서도 말로 먹고 사는 연예인이에요.
음,
연기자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아까 전에 제가 욕심이 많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욕심은 많으신데요. 자, 모르게, 남들 모르게 욕심이 많으세요.
아,
남들 모르게 욕심이 많으시기 때문에요.
네.
이분은 숨겨놓은 것도 많아요.
음, 음,
하지만 숨겨놨다고 해서 그거를 불법적으로 가져가신 분은 아니야.
음, 음,
불법은 안 하세요. 이분은 아까 대기만 성형을 말씀드릴 때도 굉장히 노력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본인 노력만큼, 노력만큼 갖고 계신 분이에요.
네. 예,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투자도 안전한 투자를 하시는 분이에요.
어,
안전한 투자를 하시는데 본인 명의로 갖고 있는 걸 싫어해요.
아, 아,
네. 기본적인 것만 본인이 갖고 있는 걸 좋아하지,
네.
뭐 자기가 갖고 있다고 드러내지 않으세요. 자랑하지 않으세요.
음, 음.
네.
어깨뽕이 없으신.
네.
<laughs>
기마이가 없으시죠.
그렇죠. 어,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쭉 풀어봐 주신 내용을 이제 보면 예측 가능한 인물이 선생님께서 생각나시는 분이 있을까요?
메뚜기 아닌가요?
맞습니다. 자, 네, 유재석 씨의 사주를 제가 드렸어요.
어, 진짜 유재석 씨예요? 네. 아, 그러시구나.
음, 어, 저기 보니까 이제 모르게 뭔가를 가지고 있다.
네. 네.
이 부분은 뭐 어떻게 저희가 해석을 하면 될까요?
이분은 표면적으로 갖고 있는 거는, 표면적으로 갖고 있는 건 소소하세요.
네. 음,
그러니까 금고에 쌓아놓으시는 스타일이에요.
아, 아, 재물을요?
네.
어.
금고나 은행 잔고로 쌓아놓으시는데 은행 잔고 절대 공개를 안 하시죠.
<laughs>
<laughs> 식구들도 모를 거예요. 이분 장, 은행 잔고는.
아, 그래요? 어머, 어머. 유재석님, 올해 연예대상 노려볼만 할까요?
예. 네, 보려볼만 합니다.
어, 정말요?
네, 삼, 사 타이틀은 아니더라도 삼, 사는 아니에요.
예. 네.
네, 삼, 사는 아니더라도 삼, 사 중에 한 군데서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나 이상은.
아,
이분 사주상으로 천상, 천성이 착하세요.
음,
천성이 심성이 고우시고 천성도 착하신 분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분은 본인이 노력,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받으실 줄 아시는 분이고요.
음, 네.
대가를 남한테 베푸실 줄도 아시는 분이세요.
어, 멋있는 사람이네요.
네.
와. 자, 그렇다면 굉장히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 엠씨, 일 등 엠씨 유재석 씨가 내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 한 가지 짚어주세요.
네. 가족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족이요?
가족이요.
네.
네. 가족에 좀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어,
네. 이분 가족에 대해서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시면 더 가족이, 가족과 가정이, 가정이 더 화목해지시면은 부가 더 축적되시는 분이세요.
음, 아, 네, 네.
부와 명예가 더 올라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네, 가족의, 가정에 더 시간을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워낙 바쁘다 보니까 그거는 뭐 일반인이 봐도 좀 뭐 이해를 하니 많이 왈가왈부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이 부분에 있어서는 팬분들이 이렇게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오늘 제가 선생님께 유재석 씨의 사주만 제공을 했는데 선생님이 바로 메뚜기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 너무 잘 짚어주셔서 저 스스로에게 칭찬을 좀 하고 싶네요.
네.
점점이 오늘 이랬다 이렇게
네. 저도 하나하나 풀어서 쓰다 보니까는 오!
<laughs> 조합이 됐죠.
오! 오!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 신선한 인물로 제가 선생님께 사주를 또 제공하러 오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